안녕하십니까, 누비라헌터입니다. 사월 육일이고요. 공현진항 다비치호에 승선을 했습니다. 오늘 피문어 낚시 출조를 했고, 고성권에서는 피문어 낚시가 처음입니다. 이월달, 삼월달 강릉에서 했었는데 크게는 못 잡았고 한 삼 킬로그램 이상, 이, 삼 킬로그램 잡았는데 오늘은 한번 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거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채비 준비하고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제자리는 오늘 사 번입니다. 사 번. 삼 번 두야. 자, 제자리 사 번.
부끄럽사옵니다.
자, 다비치호의 특징이 선수도 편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자리에서 오늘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제 채비는 문어라바 타이로 한번 스커트를 만들어 봤고요. 또 한 대로는 이렇게 스커트, 일반 우리가 하는 스커트로 이렇게 두 대로 운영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예비, 예비 채비 준비해 놨고, 자, 이렇게 예비 채비 이렇게 한 토탈 한 대여섯 개, 여섯 개 정도 해놨습니다. 자, 털리면 자, 다른 낚싯대, 준비된 낚싯대로 갈아서 바로바로 투입을 해보겠습니다. 야, 두야 채비 현란하고 좋습니다. 오늘 뭔 일 낼 것 같습니다. 파이팅이다. 자, 자, 힘 실어줄게. 자, 이십 킬로그램. <laughs> 파이팅.
배 타고 나가 잡았더니.
자, 출발합니다. 자리 잡아주세요. 자, 항 앞에서 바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채비 준비 하겠습니다. 자, 드랙 잠궈 주시고 채비 준비합니다. 스타트! 내려주세요, 바로. 자, 항 입구에서 바로 낚시를 시작을 했습니다. 첫 히트! 오, good size. 와, 축하드립니다. 첫수.
바닥 긁으면 밑걸림 되니까.
왔어?
몰라? 너무 가벼워. 야, 뭐야? 애, 애기.
뭐 있네.
쓰레기야?
문어네, 문어, 문어. 문어다, 문어, 문어. 야, 문어다, 문어, 문어. 야, 문어, 문어. 올려봐.
찍지마, 찍지마. 이
방생도, 방생도 찍어야죠.
아우, 찍지 마, 형.
보여줘봐, 얼른. 아.
쭈꾸미다, 쭈꾸미.
어우, 왕쭈.
문쭈다, 문쭈.
어우.
쭈꾸미다.
야, 한 마리 잡았네. 멋지네.
두야 첫수!
네이! 에이, 이 형님.
우와, 두 마리째? 이번에는 킵 사이즈, 킵 사이즈, 킵 사이즈.
제발 킵해줘라.
왔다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보인다, 보인다.
킵 사이즈, 오케이. 딱 킵 사이즈 같다.
되나?
예?
딱 될 것 같은데, 딱.
아니, 남아요, 남아요. 얘, 얘
팔백,
아, 왜 그러세요?
이름
칠백,
무섭게. 어, 어.
칠백이라 가자. 오케이.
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 돼.
아, 일 킬로그램 돼, 이게?
예, 얘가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.
아,
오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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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. 좋아, 좋아.
아우, 귀여워. 근데 귀엽다. 안 넘는 거 아니야?
될 것 같은데.
안 넘나? 야, 좀 더, 더 살 좀 찌워라.
예. 자, 칠백.
어우, 다행이다.
축하드립니다.
어우.
들어봐. 자, 크게 보여줄게. 우와, 두야의 첫 고기. 첫 문어 축하. 좋겠다. 아, 두 마, 두 마리씩이나 잡고.
예? 그렇게 안 좋, 안 좋더라고요.
팔백이에요, 팔백.
팔백이요? 팔백 수정. 두야의 두 번째 문어 팔백 킵 사이즈입니다. 성공했습니다, 두야. 자, 이동 중에 채비 교체 해보겠습니다. 자, 나온 만큼 이제, 이제 문어를 봤으니까 자, 자, 용기를 내서 자, 파이팅 한번 해볼게요. 잡아봅시다. 두야는 잡았는데 저라고 못 잡나요? 아, 잡아봅시다. 두야 기세가 등등하네. 두 마리 잡았다고. 아, 참.
왕눈이도 삼 마리가 있었어요?
오발이야?
아, 오 마리예요?
오발이야, 오발이. 이게 바늘이 되게 단단해.
바늘도 단단해?
걸리면 끝장이야, 이거. 오발이. 오발입니다, 오발이. 삼발이가 아니고.
아,
너 왔어? 브레이터! 나도 뭔가 느낌 왔었는데 계속. 아씨.
또 작어.
작어? 어, 떴다. 오, 떴다, 떴다! 일로와, 일로와.
뽑을 수 있겠어?
응.
어, 빠치면 나 형 위험할까?
커, 커, 커. 자, 와.
어, 위험해요.
그냥 올려.
아!
<laughs> Good, good. 야, 그래도 좋다, 야.
어?
좋아, 그래도.
또 한 아슬아슬 하겠는데 또?
빼봐. 사이즈? 될 것 같은데? 돼, 너 충분히 돼, 충분히. 충분해, 충분해. 충분해. 들어봐. 자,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아니야.
어, 제발. 방생, 방생?
이게 방생 아니라고. Good.
으, <laughs> 카메라.
크다. 너, 니까, 너, 나 방생 아니라니까.
여기도 한번 재봐주세요.
어, 아니, 킵 사이즈.
저울, 저울 여기 있어. 킵, 킵사이즈라니까.
아, 아, 개.
아까 거랑 비슷해.
아니, 그거라도 사진.
왔어?
어.
진짜 왔어?
그럼.
오오오.
작어, 근데. 아.
우리 인당 한 마리씩?
작어, 작어.
에이, 뭐가 왔어 이거.
뭔데?
아, 진짜.
먹이다.
아,
아까는 돌멍게.
아이고. 아이 참. 뭐야?
어, 이거는 키로 된다.
내가 내가 제발
네, 알겠습니다.
올라와?
올라가요.
이야, 토야 멋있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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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디서 온 거예요?
좋다.
돌리 땡겨야 돼, 일로 땡겨야 돼, 일로, 일로 땡겨야 돼, 일로. 떴다. 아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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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미끄러, 이거 미끄럽냐.
아, 이 형이 왜 이래? 아, 여기 나 무섭게 왜 그래?
야, 그래도 훌륭하다. 이게 어디야, 그지?
아유,
킵 사이즈를 딱딱 잡네, 두야가.
아주 큰 거.
킵 사이즈를 딱딱 잡어.
아, 잠깐만. 형 찍으실래요?
사진 찍어봐, 너.
아, 형님 찍으신다고요?
야, 너 찍으라고, 씨. 이렇게 큰 거를. 자, 이래봐. 딱, 딱, 너 들고만 있어.
응, 전 들고만 있을게요.
우와, 두야 세 마리째 킵 사이즈입니다. Good이다.
걔는 덕후다.
야, 좋다. 야, 멋지다. 혼자서 세 마리. 왜 여긴 안 나오는 거야? 이상하게 거기만 나오고.
아씨, 아, 다리 붙었어, 씨. 놔.
머리부터 나봐, 나봐. 머리부터 이렇게 확 집어넣어. 자, 오케이.
여보세요.
참 그렇습니다. 나온 사람만 계속 머리 아파.
하하하. 하하하하. 하하하하. 웃는 게 없는 게 아니다 지금. <laughs>
형, 빨리.
뭐를.
형이 잡아야죠.
아, 삼 대 빵인데 뭘 잡냐.
에이.
내기 거셨어요?
<laughs> 아니요.
내기 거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?
아, 오늘 제가 매일 이기는데. 아.
뭘 맨날 웃겨요.
맞다. 오케이. 드디어 히트.
아, 이거 찍어드려야지.
이야. 한번 스테이 딱 좋습니다. 땡겨가고. 자, 히트. 자, 주약가보다 커라. 아싸, 좋아요, 좋아, 좋아. 사이즈 괜찮습니다. 다 왔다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.
뭐야, 떴어, 떴어, 떴어.
왔어, 왔어. 짧죠?
아니 아니, 불안큼 나와.
아니, 아니요. 괜찮아, 괜찮아.
어, 오.
후후. 나도 잡을 수 있어, 도야야. 두 마리만 더 잡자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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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올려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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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따게.
<laughs> 그래, 그래, 해라.
응, 응, 응.
자, good, good.
됐습니다.
후후.
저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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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.
자, 애, 애기 붙이고. 자, 감사합니다.
형, 앞으로 두 마리 남았어, 우리. 그럼 이제 인당 하나씩 갈 수 있어.
타이라바 스커트에 타코웜 사용해서 이제 문어 스커트 자, 만든 걸로 한 마리 성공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왕눈이에기 세 개, 자, 오바리 후크 하나 걸고 봉돌 걸고, 그리고 일명 눈깔이라고 하죠, 반짝이 이거 하나 달고 자, 히트했습니다. 자, 포인트 새로 들어왔고 다시 한번 그 포인트로 자, 진입을 하겠습니다. 자, 스타트. 어?
오, 왔다 왔다 왔다.
어?
오, 사이즈 괜찮다.
사이즈 괜찮아? 사이즈가 좋다는데 구경 가야 되겠다.
올라온다.
올라온다.
나 조금 크네.
아까 거보다 조금 커요?
크다.
오, 키로급 되겠는데. 오, 오! 아이, 깜짝이야.
찍어야지.
<laughs> 오, 축하드립니다. Good. 야, 떴어, 떴어. 떴어, 떴어, 떴어. 다 왔어요.
배 밑에 붙이지 마세요. 잠깐만, 저, 천천히 올리시더니 배 밑에. 왔다, 사이 좋다.
왔다, 왔다. 좋다. 와! 제일 크다. 와, 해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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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냈어.
아, 한 마리 나왔다.
와, 야, 제일 크다.
아유,
오, 야, 자, 이거 채비.
어,
제일, 제일 크다.
어,
우와, 제일 크다, 제일 크다, 제일 커.
어.
들어, 들어, 들어.
가자.
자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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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뒤로? 아, 돌려.
자, 돌리라고.
아하. 에휴.
우와, 구와. 두야가 드디어 해놨습니다.
이히.
이, 삼 킬로그램 나오겠는데? 떴다, 떴어.
오, 저 제발.
사이즈 작어.
방생만 아니면 돼요.
작아, 작아. 뭐야? 채비예요? 아! 아, 풀어주세요. 제가 감을게요.
허.
아, 이야, 깜짝 놀랐다.
아, 숭어예요.
깜짝 놀랐어, 깜짝 놀랐어.
아, 작은 거라도 난 좋아하고 그랬는데.
깜짝 놀랐어. 참 됐어요. 깜짝 놀랐다. 갑자기 뭐가 훅 땡겨 하는 거야. 이거 뭐야. 깜짝 놀랐네. 자, 자, 자작 문어라바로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타코웜에 스커트 네 개, 그리고 단차 주고 메기 네 개. 자, 뽕돌 달고 거리봉돌 채비 들어갑니다.
안 오네 이제?
자, 딱 찍고, 자, 들썩들썩 바닥을 찍어가면서 자, 채비를 바닥에서 유지를 하겠습니다. 자, 바닥 찍고 들었다가 살짝 놓고.
왔어?
아, 아니야. 열 개 채우나? <laughs>
모르잖아. 아, 이 형.
에이, 열 개. 떴다! 오케이.
앞에 있죠?
봤지?
아, 또 하나 더 찍어드려?
이야, 싸 크다.
아, 내 거였는데 이거.
뭐, 뚝 떨어온다.
어, 이제
올라오나요?
네.
아, 좋습니다.
인당 한 마리? 됐다.
내가 했잖아. 한다 했잖아. 왔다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보여요, 보여, 보여. 어어어. 커, 좋아, 좋아, 좋아. 사이즈 좋아.
자, 노방생.
어허.
쳤순가요, 사장님?
에? 아, 서운하게. 두 마리째, 두 마리째.
먼저 꺼낼 거보다 더 크죠?
예, 저, 먼저 거보다 큰 것 같아. 어? 뭐 먹었? 저기 먹었다. 꽁치 먹었다. 꽁치.
어?
자, 어디 도망가냐? 야, 구경 한번 해보자. 양미를 먹었어.
야, 나오세요.
<laughs> 아자. 각 일 마리씩 성공. <laughs> 성공.
와.
문어라바 스커트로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 성공. 와, 첫문어, 첫문어. 야, 진짜. 자, 저반장 히트.
퍼덕퍼덕 치는데?
올라올 때 살짝 살짝 쳐. 붕 떠오르고. 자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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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아이고, 이, 아이고, 방에 박혔어. 전수, good. 오, 빨빨 때.
와우. 감사합니다.
일단 들어봐. 자, 오, good.
와, 갑니다.
첫수 축하.
와, 대박, 대박. 선물이야. 아우, 성공.
아싸, 떴습니다. 떴어. 아니야, 안 해도 돼. 저풍 해도 돼. 작아, 작아, 작아.
뭐야?
어,
아이, 뭐야?
뭐야, 뭐야 이거?
아, 이거 저거던데? 아, 그거 까먹었다 이름. 이거 아니야 이거. 뭐, 아, 입질 탄 거 봤는데 이거.
아씨, 뭐야 이게? <laughs> 이게 뭐야?
아, 이거? 아, 이거 뭐라고 했는데 이거 아까 기억이 안 나.
이거, 이거 쏴?
쏘진 않아요. 아, 이거 뭐라고 했는데 그거 이거 수산장 가면 파는 거예요.
먹는 거야?
어, 먹는 거야, 먹는 거.
또 가져갈래?
아니요?
아니야.
오씨. 와, <laughs> 덩어리 다 있다 난.
아.
뭐였어요?
이게 뭔가 모르겠어요.
갈매.
에?
갈매.
갈매.
그 갈매가 뭔데요?
몰라. <laughs> 들어있어요, 문어? 들어있다.
멍게. 야, 대왕 문어다. 야, 멍게 돌참치 뭐 많네.
<laughs> 통발이 몸살 나는데 이거 좀 잘못 들어올리면.
아이고 고생했습니다.
문어도 하나 들어있으라. <laughs> 어, 물고기 있다.
아이고야.
놀래미.
두 마리나 들어가 있네.
오. 이야, 이런 거 처음 봤다. 우와, 멍게 투성이야.
아유.
뭐
야, 놀래미.
아.
소라에 뭐 별거 다 했네.
이 고기 얘 비싼 고기예요 이거.
놀래미 지, 지금 떠먹으면 마...
얘 한 마리 이삼만 원씩 하는 거예요. 세 마리 있다.
야, 놀래미 지긴다.
미역치 미역.
와.
어, 저, 저, 세 마리 들어가 있네.
사장님.
요, 놀래미도, 놀래미 진짜 맛있겠다 이거. 어? 소라에, 소라에 뼈게 다 들어가 있어. 보물단지네, 보물단지. 자, 오늘의 낚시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여섯 명 출동해서 총 일곱 마리 잡았습니다.
다들 모이면은 식사하기 힘드니까 조금 일찍 들어가서 식사하시죠.
네. 자, 두야 네 마리, 저 두 마리, 조반장 한 마리, 이렇게 해서 총 일곱 마리,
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.
일곱 마리 성공했습니다.
끝났고요.
자, 마무리. 깔끔하게 마무리.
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들고 들고 집어야 돼.